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보가의 김주영 과장입니다. 네, 오늘 출고되는 차량은 스탠다드, 프리미엄만 판매하지 않습니다. 스탠다드도 열심히 판매하고 있고요. 스탠다드 모델 6,500만 원부터 출발을 해서 옵션 금액 925만 원, 총 금액 7,425만 원에 출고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부산 행사 때 계약하신 고객님이고요.
부산 벡스코는 6월달 행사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6월 행사였습니다.
근데 차량을 지금 거의 8월달이 다 돼가는데 지금 인도를 하시는 겁니까?
네네.
제작 기간이 그렇게 오래 걸렸어요?
아닙니다. 제작 실제 만드는 데는 보통 한 2주 정도밖에 안 걸렸고요. 일부러 8월에 차량을 받으시려고 일부러 좀 여유 있게 요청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옵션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순정 테일 램프랑은 다르게 빌스콘티 LED를 장착 요청하셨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타입의 body kit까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1열, 2열 또는 둘 중에 문을 아무거나 열어도 전동 사이드 스텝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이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이제 타고 내리실 때 승하차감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시고, 무게 같은 경우는 400kg까지 버티기 때문에 뭐 부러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네, 앞쪽 프론트 아래쪽 보시면은 하단 그릴이 추가하셨고 아래쪽에 body kit까지 들어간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렸던 빌스콘티, 앞뒤로 body kit, 그리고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포함해서 익스테리어 패키지 300만원 구성입니다. 다음은 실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1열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정 핸들이 아니라 D컷 핸들로 변경 요청하셨고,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가죽 작업 1열 같은 경우 이제 타고 내리실 때 이물질 같은 거 많이 들어갈 수 있는데 관리하시기 편하시게 1열 엠보싱까지 작업 요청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즘 위쪽에 보시면은 스타라이트 현재 들어가 있고요. 이 스타라이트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색상만 쓰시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색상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변경하는 방법은 보가나인에 기본 적용되는 통합 멀티 시스템, 저희 인포테인먼트 조작으로 변경 가능하시고요. 사용 방법은 순정에 있는 맵 버튼을 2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은 저희가 심어놓은 이제 런처가 나옵니다. 이쪽에서 스타라이트 누르시고 원하시는 색상 변경 다 가능하십니다. 이쪽에서 유튜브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유튜브도 앞쪽에서 전부 다 보실 수 있으시고요. 지금 앞쪽에서 조작하는 모든 화면은 여기 29인치 모니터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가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도 같이 이용 가능하시고요. 물론 당연히 로그인 하셔야죠. 넷플릭스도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뭐 디즈니, 왓챠, 쿠팡 뭐 전부 다 쓰일 수 있습니다. 그냥 차량 안에 PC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1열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오늘 촬영하고 있는 이 출고 차량은 스탠다드 모델이면서 뒤쪽에 요트 바닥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2열로 들어왔습니다. 아까 1열에서 설명해드렸던 터치 화면으로 사용하셨던 거는 저희 이제 키보드 2열에서도 사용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시트 같은 경우도 다 리무진 가죽, 나파 가죽으로 전부 다 변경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색상 조화도 잘 맞고요. 보시게 되면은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고 넣고 또 할 수 있으시고, 이쪽에 레버가 있기 때문에 좌우 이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트도 2열, 3열까지도 전부 다 ISOFIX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카시트 장착하시기도 정말 편하실 것 같고요. 프리미엄도 좋지만은 스탠다드도 정말 활용적으로 쓰시면은 공간 넓고 이제 편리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요트 바닥 같은 경우는 11자 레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2열을 앞으로 쭉 빼면은 3열도 좀 널찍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보시면은 쭉 당기시면 됩니다. 당기시면은 뒤쪽도 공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정하셔가지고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시트 좌우 이동도 보여드렸고 앞뒤로 쭉쭉 뺄 수 있는 또 장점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2열, 3열 전부 다 뒤로 쭉 눕혀가지고요. 이 상태도 누울 수 있으신데 카니발 전용 에어 매트리스도 시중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위에 쭉 까시면은 10cm 되게 두꺼운 이런 단차 없이 편하게 쓸 수 있으니까 뭐 밖에서 차박하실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차에서 주무실 때 좀 편하게 이용 가능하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출고되는 스탠다드 차량에 대해서 공간성 넓고 이제 기능적인 부분도 설명해 드렸고요. 꼭 프리미엄이 아니더라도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스탠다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출고되는 차량은 7,425만원 부가세 포함 가격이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저희 보가나인 통해서 김준영 과장에게 문의해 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준영 과장이었습니다.